아니지, 아니지. 제가 뭐지? 뭐야? 코로나 백신 맞고 한 이틀 뻗어 있고 에치! 그 덕분에 제가 한 일 계속 밀려가지고 한 며칠 동안 야근을 계속했어요. 그래서 도저히 이제 영상 촬영할 시간도 없고 오랜만에 야근 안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 구독자 요청사항이 제 못주머니 못가방입니다. 요 찍어주세요. 이렇게 만지지 마. 자, 가방 안에 요거 토치 들었고요. 라이터 가스. 여기 보면은 실리콘 노즐, 스텐 노즐이고, 요거는 문 시공할 때 고임목. 요거 리뷰 따로 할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마스크 여분, 물티슈. 이게 뭐냐면 이게 전기 체크기야. 전기가 들어오는지 안 오는지 체크하는 거고요. 여기 연필심.
나 그거 전기 체크 갖고 싶다.
시끄러. 예비 사포.
연필도 있던데.
조용히 해. 예비 빼빠 있고, 그 다음에 예비 라이터, 예비 터보 라이터.
아, 귀여워.
이거 없으면 시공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 더 들고 다니는 거야. 얘는 뭐냐면 거리 측정기입니다. 거리 면적 부피 되는 건데 레이저가 나와요. 여기서 뭐 저기 레이저 보여?
이거 고양이 노래도 있을 되겠다.
아, 그지. 근데 여기서 저기까지 거리를 찍는 거지. 볼까? 하면은 2.34m. 이거 어디 쓰냐면 마트들 같은 데 가면은 막 30m, 50m 제가 거리 찍을 때 보면 요거 한 번씩 씁니다. 거리 측정기 있고요. 또 보자. 또 뭐가 있나. 여기는 칼날. 여기도 예비 라이터.
귀여워. 불이.
그리고 여기도 예비 칼날. 그리고 큰 예비 칼날.
오.
그리고 이거 뭐 각종 도구들. 이쪽이 중요해. 이쪽이 뭐냐면, 자, 이거 이제 일자 십자 드라이버인데, 요거는 강화 유리도어 풀 때 이렇게 돌려갖고 지렛대로도 쓰고, 이거는 제 영상 보신 분은 알 거야. 요 샤시 실리콘 제거할 때 쓰는 끌칼. 요거는 제 알판 시공용 시공칼이 되겠습니다.
못주머니, 못가방은 일단 이렇게 들었고, 못주머니를 봐야지.
어디?
자, 봅시다. 여기 제 못주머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왼쪽에 든 거 부터 해보자.
이렇게 장갑이랑 이거 칼들, 이거 뭐 스펀지 같은 이것들.
자, 요렇게가 왼쪽 못주머니에 든 거.
이것도 있어. 이거 그 불 나오는 거랑 이거 칠할 때 그
자, 봅시다. 야, 똑같이 불 나오는 거.
불.
요거는 플라스틱 헤라 겸 좀 단단한 헤라. 요건 양모고요. 요거는 2mm, 4mm 잣대입니다. 얘는 1mm. 요거는 시공용 장갑.
장난.
왼쪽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트리븐. 왼쪽에 보면 여기 보면 하얀 거 보여? 이 하얀 게 뭐냐면
응.
얘가 뾰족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에 빵꾸나 빵꾸 나지 말라고 실리콘, 하얀색 실리콘 쏜 겁니다.
네.
여기 빗자루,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
아빠, 오늘은 장갑 안 꼈네.
양모, 잠깐, 요거 끼고, 라이터는 여기 왼쪽 못주머니 이렇게 들어가고요. 오른쪽 봅시다. 오른쪽은 많다. 여기 오른쪽 못주머니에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와, 씨, 저렇게 많이 들고 다녀? 이게 저만 많이 들고 다니는 거고, 저는 진짜 많이 들고 다니는 거고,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안 들고 다녀요. 근데 저는 성격이 뭐가 없으면 안 돼서 좀 시공이 필요한 거 다 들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요거는 뭐냐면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까만색, 어두운 색의 재단 치수 표시할 때 흰 연필 여기 들어가요. 여기 흰 연필, 여기 유성 매직, 요거는 잘 안 보이는 쪽에 표현할 때 여기 들어가고, 수성 사인펜 여기 들어갑니다.
어디?
여기 요거는 망치.
망치.
필름 하시는 분은 요 망치 쓰셔야 돼요. 망치 찍어.
응. 나 망치 갖고 싶다.
요 동그란 거랑 여기 네모난 거 조용해.
나 망치 갖고 싶다.
근데 길이가 길어요. 이게 망치가 이만해요. 제가 자른 거예요. 자른 거. 망치는 여기. 제 못주머니만 지금 그거 한 거예요. 일반 칼날 여기.
슬라이딩 도어 풀 때 아시겠죠? 슬라이딩 도어 풀 때 요거 여기
여기.
요거 롱 노즈 이 필름 집어낼 때,
이거 그 쇠도 구부릴 수 있는데.
아 그렇지, 그런 용도도 쓰고 타카핀 뽑아낼 때 주로 쓰는 용도라서 요거는 여기 요 고리 육각렌치 많이 쓰죠.
이건 뭐지?
여기
여기 아래.
페파 큰데 밑작업용 반코팅 장갑 여기,
여기.
밑작업용 올파 데칼, 올파 데칼 여기, 시공칼은 여기,
여기. 무조건 저기.
여기야 여기, 메인 시공칼은 여기,
여기.
데칼 칼날은 여기,
여기.
줄자는 요 고리,
요 고리.
끌칼은 여기,
여기.
걸레받이용 이제 세멘 긁을 때 걸레받이용 양모 겸 헤라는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이거 많이 쓰실 거예요. 시공자 누구나 쓰는 우디코크 흰색은 여기.
여기.
이제 끝났는데 이걸 제가 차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빠 장착을 해보자.
아빠.
자, 일어서도 돼. 아빠가
저거를 허리에 매는 거구나.
그래서 허리가 아프겠다, 목 아프겠다. 근데 성격이 아빠가 좀 뭐가 다 있어야 되는 스타일이라서.
응.
자, 이렇게 봅시다. 장갑은 빼고 장갑은 꼈다 치고, 시공용 장갑은 꼈다 치고. 그래서 그냥 나와야 돼. 그냥 칼, 시공칼 나와야 돼. 그지? 바로 꽂고, 여기 이쪽 시공칼 바로 나와야 돼. 꽂고, 센터 펀치 바로 나와야 돼. 안 봐야 돼 이거를. 아빠 얼굴도 같이 찍어. 이거 꽂고. 자, 아빠 뒤통수만 찍어. 망치 꽂고, 끌칼 꽂고, 롱 노즈 보면 안 돼.
로즈.
그지? 또 뭐 있을까? 아, 이거 소개 안 했다.
뭐?
이거. 이게 뭐냐면
이거 줄 딸 때 있는 건데.
구석진대 이제 각 잡을 때, 이거 벽이다. 그럼 구석진대 각 잡을 때 쓰는 병따개. 이것도 여기. 다 안 보고 나와야 돼. 그지?
응.
헤라, 라이터
라이터.
안 보고 다 꽂고, 빗자루,
빗자루.
핸드폰, 그지?
응.
여기는 얇은 플라스틱 헤라.
플라스틱 해라.
그래서